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인텔 만 이천사백 에프와 ASUS b 육육공 엠케이 보드를 삼십팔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까지 할인되는 미친 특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이번 특가는 퀘이사존 라이브 방송에서 일월 십팔일 오후 열 시에 시작되는 특가이고 응모 기간은 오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 사십 분까지입니다. 그리고 인텔 만 이천사백 에프의 경우에는 다나와 최저가 기준 이십이만 원 정도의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오천육백 엑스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이엠디 오천육백 엑스의 경우에는 삼십만 원 정도의 가격입니다. 그러니까 약 팔만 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육육공 엠케이 보드가 들어가 있는데 현재 비육육공 보드는 굉장히 가격이 비쌉니다. 하지만 이번 퀘이사존 특가에서 구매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분쟁 원인이 될 수 있는 댓글의 경우 이벤트 참여 권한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품과 특정 기업에 대한 무분별한 칭찬 또는 비방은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퀘이사존 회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고 개인정보가 등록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당첨이 무효가 되고 재추첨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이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 싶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